안녕하십니까, 만덕도량 다문입니다. 자, 오늘은 불사와 삼불제석의 차이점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에 보면 이 불사와 삼불제석의 차이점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심지어는 제자들도 이 차이점을 모릅니다. 자, 쉽게 결론부터 얘기를 하자면 이 불사란 이 존재는 살아생전에 부처님, 그러니까 절에 가서 많이 빌고 닦으신 분들 이 죽어서 불사로 들어오고, 삼불제석은 뭐냐 하면, 여기서 삼불은 빼겠습니다. 제석은 뭐냐 하면 이제 천신이에요. 천신인데 어떤 역할을 하냐, 내 가정, 내 가족, 내 식구, 내 일신에 안정을 주는 그런 존재예요. 즉 쉽게 말하면은 이 삼신이란 게 삼불제석으로 들어옵니다. 제석으로 들어옵니다. 자, 지금부터는 조금 조금씩 풀어가 볼게요. 자, 일반 어떤 신당이나 법당에 가서 탱화를 보면 흰색 꽃갈모를 쓰고 하나를 쓰고 흰색 옷을 입고 이렇게 목에 염주를 들고 아니면 손목에 단주를 걸고 이렇게 앉아 계시는 할머니 그림이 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 이렇게 보면 할머니 세 분이 같이 앉아 있거나 아니면 이 꽃갈모 세 개를 쓰고 세 개 겹친 세 개를 쓰고 이렇게 계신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차이점을 몰라요. 그리고 이 시주단지 있죠. 이 시주단지에 보통 보면 꽃갈을 세 개를 씌우는데 왜 세 개를 씌우는지 그 이유를 몰라요. 그냥 남들이 세 개를 씌우니까 씌운다는데 이 꽃갈 세 개의 의미 자체가 삼불제석, 즉 제석을 말하는 거거든요. 제석은 뭐냐면 앞에 부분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내 가정에 성부를 주는 그런 조상들이에요. 좌정을 해서. 근데 여기서 일반인들과 신제자의 차이점은, 일반인들은 뭐 거기서 말하는 얼마간에 그거를 빌고 나면은 우중으로 떠서 이제 왕래로 도와주는 신명이 되는데, 제자분들은 저는 이 시주, 즉 제석은 꼭 평생 죽을 때까지 가지고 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려요. 왜냐, 이 제자들은 이 가정이 일반인들처럼 평안하지 않거든요. 그 이유가 손님들이 왔다 갔다 하면 올 수도 있고, 그 손님들 중에 잘 풀린 사람도 있고 못 풀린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다 보면 이 법당이란 자체가 온갖 신들이 다 오는 그런 공간이 되다 보니까 이 제석의 줄을 잡고 들어오는 이 조상이 좌정을 반드시 하고 있어야 그런 손님들한테 오는 조상들은 쳐낼 건 쳐내고 좌정을 시켜준다는 뜻이에요. 내 신당 법당 자체를. 그런 의미에서 삼불제 제석, 즉 제석을 모시는 거고요. 불사는 처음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살아생전에 혹은 죽어서라도 부처님 불법으로 공부를 하고 온 조상이거나 아니면 살아생전에 절에 시주를 많이 하고 절에 공양을 많이 하고 무슨 일이 생기면 절에 108배를 해가면서 절적으로 많이 닦은 조상이 들어올 때는 이 불사로 들어와요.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더, 자, 불사라고 하면 무조건 할머니라고만 생각하세요. 그것도 버리라 그거예요. 왜냐? 할아버지들도 그때 당시에 조금 이런 줄이 있고 그 아시는 분들은 절에 많이 가셨거든요. 근데 나는 할아버지가 불사로 들어오는데 그 불사라 말만 듣고 계속 할머니만 찾아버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안 되겠죠? 그래서 저는 누누이 말씀을 드려요. 불사 주력을 잡고 옵니다. 거기까지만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 어떻게 찾으면 되냐? 불사로 들어오는 신명, 불사로 들어오는 몸주 조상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내가 뭐 할머니다 할아버지다 찍지 말라는 이유가, 찍어버리면은 할아버지가 들어왔는데 할머니를 계속 찍으면은 이 응답을 안 한다는 거죠. 저는 처음에 가르칠 때 불사줄로 들어오는, 불사주력으로 들어오는 몸주가 조상이 본인 몸주입니다라고 설명을 드려서 나중에 오면 불사 할머니를 열심히 찾았다 그래요. 그럼 누가 불사 할머니냐 그랬냐 라고 말하면은 불사니까 할머니 아닙니까 그래요. 아니거든요. 자, 이 제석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탱하나 이런 곳에 보면 할머니가 다 그렇게 했다고 할머니로 봐요. 근데 엄연히 남제석 여제석 다 따로 나뉘거든요. 특히 제자분들 신당축은 뭐 이거 하나면 제석을 찾으면서 남제석 여제석 뭐 이런 경문에 쭉 읽고 보면서 찾을 때는 제석 할머니만 찾아요. 이해가 가세요? 그래서 제가 몸주의 구분 영상에 친가냐 외가냐 할머니냐 할아버지냐를 올린 이유가, 내가 남자라고 할아버지가 앞장선다, 내가 여자니까 할머니가 앞장선다, 그렇게 단순하게 구분을 짓지 말라는 거예요. 그 구분 하나에 의해서 모든 게 다 꼬이게 돼요. 즉 백날 빌어도 도라미 타불이 된다는 거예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요. 그러면 이 불사줄로 들어온 조상이 있다. 만약에 저한테 와서 이 불사줄로 들어옵니다 라고 해서 이 불사를 찾았다 라고 어떻게 하면 되냐. 이런 분들은 절에 가시라는 거예요. 특히나 불사줄력이 세신 분들은 저는 어디 뭐 암자나 이런 곳에 가시라 그래요. 암자 또는 석가모니 부처님을 모신 곳을 가라 그래요. 그러면은 제석이 들어오는 데는 어떡하냐. 이런 분들은 싱크대에 놓고 일단 싱크대에서 앞에 앉아서 제석 할머니 할아버지 가정에 만약에 우리 외가에서 제석으로 들어온다 그러면 외갓집 조상님들 제석으로 들어오는 조상님들 싱크대 여기 주방에 좌정을 하셔서 가정성불을 주십시오. 이렇게 빌어보라는 거예요. 자, 가을 이런 말 있죠. 가을 전어, 이 연탄불에 구우면 그 냄새에 집 나간 며느리로 돌아온다는 말이 있죠. 그러니까 그 말에 의해 갖고 가을 전어만 굽지 말고 가정이 안정이 되면은 집 나간 마누라 며느리가 돌아온다는 거예요. 즉 쉽게 말하면 마누라가 자꾸 집을 나간다. 예를 들면 남편이 자꾸 집을 나간다. 그러면 다른 뭐 앞가리고 뒷가리 뭐 제가 종종 하는 말 있죠. 뭐 논에 물 대러 갔다가 물살에 휩쓸린 외할아버지가 막는다. 이 집 뭐 만약에 마누라 같으면 마누라 집 조상이 막는다. 그 조상 찾아오면 집을 들어온다가 아니고 이 제석줄로 들어오는 조상을 찾아서 합의를 시키면은 가능성이 많아진다는 거예요. 왜냐? 가정성불은 제석에서 주니까. 그럼 이 제석에서 들어오는 줄을 잡고 들어오고 제석의 역할로 들어오는 조상을 찾아서 양쪽 집안을 합의를 시키고 마음을 통하게 한다면은 들어온다는 거죠. 왜냐? 이런 제석에서 틀배가 나서 나간 경우가 많으니까. 그리고 이 제자분들이 특히나 법당에 신당에 부처님을 모신 제자들이 많아요. 그러면 저 부처님을 왜 모셨습니까? 라고 물어보면 10명 중에 6, 7명을 엽니다. 부처님이 모셔야지 가정성불을 준다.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그 말 듣고 부처를 모셨다가 오히려 가정이 풍지박산이 난 게 제 경우거든요. 심지어는 내 가정이 안정이 돼야 된다 싶어서 아침 저녁으로 부처님, 그러니까 절식으로 그러니까 예배? 예배는 교회에서 나오는 거고, 응? 아침 저녁으로 부처님식으로 해서 막 목탁 두드리고 예불하고 했는데도 결국엔 디벼진다는 거예요. 왜냐? 그때 생각해보면은 이 제석으로 들어오는 줄을 못 잡았던 거예요. 누가? 저도 못 잡았지만은 처음에 저를 잡아주는 선생이 그 개념조차도 모르고 했던 거예요. 근데 제가 공부를 하고 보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부처가 꼭 가정성불을 주는 그건 아니라는 거죠. 하나의 주력일 뿐이고. 근데 그때 당시에 제석을 어디서 했냐? 시주로 모시지도 않고 제자인 반면에 그냥 주방에다가 오징어 한 마리 걸어놓고 제석이라고 거기서 빌었단 말이에요. 그때부터 이미 지금 와서 보면은 갈라지기 시작한 거예요. 원래 모셔야 될 곳에 모시지 않고 엉뚱하게 제자가 돼서 주방에 모셨으니까, 조왕당이라고 아무 조왕당에다가 제석하고 같다고 모셨으니까 그 얼마나 엄연히 조왕에 앉는 조왕신하고 제석하고는 다른데, 저 또한 그때는 공부가 안 됐으니까 몰랐지만 지금 공부를 하다 보니까 그런 결과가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이 불사줄로 들어오는 조상이나 신명들을 가만히 보면, 이런 불사주력이 강하신 분들을 보면 이 절에 맹목적으로 가요. 가서 부처님 앞에 빌어요. 오로지 그냥. 왜냐하면 이런 불사줄에서 자신의 주력에 맞게끔 땡기는 건데, 그걸 모르고 그냥 가서 부처님 앞에 앉아서 천수경이나 하고 절에 가서 부처님한테 가더라도요. 그러면 이 불사주력에서 들어오고 들어와서 나를 절로 땡겨서 절에 가서 빌다 보니까 성불을 주는 조상을 확실히 아시라는 거예요. 오로지 부처님만 빌지 말고. 그렇게 되면 내가 살아있을 때 빌었던 주력이 있기 때문에 도움을 준다는 거예요. 단 그 불사주력을 누가 잡고 왔냐를 알고 나면 더 많이 도움을 준다는 겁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면은 충분히 뜻이 전달되었다고 보고요. 또 더 궁금한 게 있으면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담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